KNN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일단 월봉을 보게 되면 여기가 저항대가 있죠. 이렇게, 그죠? 예, 앞을 보니까 이렇게 저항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을 받고, 그죠? 저항을 받고, 그 다음에 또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았었는데 이제 올라갔다 눌림을 주고, 그리고 올라갔다 다시 또 재차 지지하고 또 지지하고 또 지지하고 지지했다 이제 깨졌죠. 그러니까 이제는 저항 받고 이렇게 내려온 추세죠. 그래서 이렇게 고점이 계속 현재까지 낮아집니다. 그죠? 예. 근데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여기 이렇게 넘어가서 출발된 자리죠. 이렇게. 그래서 지지를 하고 지지를 하고 아래 걸 살짝 달았는데 요게 이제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여기 3월 2020년 3월. 여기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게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죠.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오른쪽에 주봉 가볼게요. 주봉 보면 이 대추세가 이렇게 있죠. 예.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틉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던 이게 지지하저항으로 꺾인 자리기 시작합니다. 그죠? 예. 자, 이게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자리가 이 자리죠. 이 자리. 이렇게. 그죠? 예. 그럼 전체적인 흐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깨고, 이제 여기가 보면 폭에 대한 논리가 어느 정도 잡혀가죠. 여기가. 그죠? 그래서 여기가 보면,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왔다가 보시면 이렇게 안착을 해 나가는 모습인데, 이제 코로나 때 이때 살짝 깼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나가죠. 여기서부터. 예, 예. 그래서 이 자리가 튼튼하게 지키는 이유가 바로 이 자리이기 때문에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919원 여기 지켜나가죠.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예. 여기가 저항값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걸 넘어가서 안착이 되면 어느 정도 주가 반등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올라타는지 여부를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쪽으로 올라타기 시작하면 한번 매매 도전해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만큼 이 저점이 갖고 있는 의미, 그 다음에 이 저점이 갖고 있는 의미, 그리고 만약에 본다면 여기 보시면 이제 1,500원대, 그죠? 1,500원대. 그리고 이 공간이 커요. 작지는 않죠. 워낙 이게. 그 다음에 1,500원대를 넘었으면 다음 매물은 2,000원대까지. 열려있는 공간이 이 종목은 상대적으로 좀 넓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0원대에서 2,000원까지 열려있으니까 공간 자체가 파동의 공간이 매우 넓어요. 그죠? 그러니까 올라가서 눌림을 주고 이걸 제껴놓고 돌아갈 때 해도 안 늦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는 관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